띠링 띠링. 자, 지난번에 했던 고전 게임 찍먹을 이어가 보도록 합시다. 지난번에 어디까지 했었지? 아, 메트로이드는 넘어갔었고 그라디우스 스페셜까지 했던 거? 그랬던 것 같네요. 요거 와리오 우즈 여기서부터 하면 될 듯? 네, 키노피오가 주역을 맡았습니다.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2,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2에 대해서는 헷갈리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USA랑 2 혹은 그 2랑 로스트 레벨즈라고 불리는데 그 2가 서로 달라가지고 일본이랑 북미랑 2라고 나온 버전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한 혼란을 가져오긴 하는데 일단은 요거를 해볼까요? 와리오의 숲. 키노피오를 조작해서 폭탄을 주운 다음에 퍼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에게 추천합니다. 오, 오호. 아, 이게 시작하자마자 보여주는 게 이게 데모구나. 같은 색의 폭탄을 맞춰야 되는 것 같네요. 아, 플레이 영상도 보여주네요. 대각선도 타지는구나. 94년이면은 굉장히 나중이긴 하죠. 슈퍼 Famicom이 90년 말에 나왔으니까. Name 랭킹 뭐 이런 거 있는데 일단 맨 처음 기본 세팅을 한번 해보죠. 아, 다 없애면은 클리어라고? 아, 골드를 바로 먹어야 되는구나. 좋았어. 아니, 아, 여기 바로 벽에 붙어서는 안 되는구나.
좀 더 빨리 깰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안 올라가? 올려놓을 수가 없네요. 잠깐만.
유령 출몰님 첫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Thank you. 안녕하세요. 잠깐만. 생각보다 어려운데 이건? 저건 어떻게 되는 거지? 일부러 시간을 보내볼까? 오늘도 Famicom 게임들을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으로 나와있는 Famicom 게임들을 보고 있어요. 와리오가 무슨 짓을 하나 좀 볼까? 어휴. 아, 뭐야, 다시 바뀌네? 가로로도 터지니까. 잠깐만. 와리오 안 나, 아, 저 게이지가 다 차야지 와리오가 나오나? 게임 오버 되기도 쉽지는 않은가 보네요. 그러니까 와리오가 이거 하는 동안에, 방해하는 동안에 저게 다 떨어져야지 게임 오버일 텐데, 생각보다 게임 오버 되기도 쉽지 않은 것 같은데? 그냥 지금 자동으로 꽂혀도 터지는 게 있으니까. 그리고 저 빨간 게이지가 다 차면은 와리오 사라지고. 아, 굉장히 저난이도네. <laughs> 초반은 모르겠어요. 하여튼 입문하기에 괜찮은 것 같긴 하네요. 천천히 떨어지니까 생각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 퍼즐 게임을 좋아하긴 하는데 손이 약간 느리더라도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94년 발매 닌자 가이덴 테크모, 코에이 테크모 games, 류 하야부사. 오, 드래곤 소드와 인술, 닌자 마술. 인술이랑 닌자 마술은 무슨 차이죠? 14개의 스테이지, 6개의 횡스크롤 챕터, 1989년. 와, 닌자 가이덴 액트 1 영문판. 잠깐만. 이거 AB가 저걸로 돼 있구나. 어? 점프 가기. 어? 이거 어떻게 날리지? 아, 위로. 아, 벽 타고 올라가. 이동이 안 되는데요? 아니, 벽 타기를 하면은 못 올라가는 게 말이 되는 소리야? 아, 요렇게 박서? 몹의 리젠 거리가 굉장히 짧은데요? 아, 저건 뭐야 대체? 굉장히 타이머도 있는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몹의 리젠 거리도 굉장히 짧고 굉장히 난이도가 조작감이 아니 십몇 초밖에 안 남았어. 아, 오, 2초 남기고 들어갔다. 보스전인가 본데요? 표창 받아라! 없어 더 이상. 아, <laughs> BGM이 더 빨라진 것 같은데? 아닌가? 되감기로 좀 다시 한번 보스전을 좀 해볼까요? 체력이 근데 워낙 많이 까여가지고 이미. 아, 거리가 어? 점프해서 넘어갈 만한 거리가 잘 안 나오는데요? 쉽지 않아. 메트로이드는 나중에 할 거니까 넘어가기로 하고요. 닥터 마리오, 알 사람은 아는 UFO 직전 버전, 스페셜 버전이 레벨 20을 스피드 하이로 클리어한 경우에만 볼 수 있는 레어한 씬 직전에 시작됩니다. 이 씬을 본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2008년에 발매된 DS용 타이틀 매일매일 더욱더 DS 두뇌 트레이닝에서 본작은 바이러스 퇴치라 불렸습니다. 오, DS에도 연관성이 있다는 거네요. 왜 퍼즐로 돼 있지? 아, 어어. 개빠른데? 아! 아! 망했다. 이거를 깨면은 끝 아닌가? 어어. 돌아가는 속도가 안 맞는데? 어어. 너무 돌렸어.
뿅? 이러면은 엔딩이 나온다는 건가요? Congratulations. 바이러스 레벨 20, speed high. 와. 오. 이게 본 사람이 별로 없을 거라는 특별한 장면이라고 합니다. 스위치 온라인 스페셜 버전 덕분에 볼 수 있었네요. 뭐지? 어? UFO에 잡혀가는 거야? 바이러스가? 뭐지? 뭘 의미하는 것이지? 떨어지는 거는 별똥별인가요? 아니면 바이러스인가요? 우주선이 바이러스를 전 지구에 뿌리고 다니는 뭐 그런 건 아니겠죠? 언제 끝나는 거죠? 이건? 아, 스타트 누르면 21레벨은 말이 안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요? 엔딩이라고 봐야 되려나? 뭐 하여튼 다음 로로의 모험 할 개발소, 개발소라고 하던가? 이름이 뭐지? 공작소라고 하던가? 일본에서는? 모르겠네요. 할 레버레 하여튼 개발사 그 할이라는 데가 저걸로 유명했었죠. 커비. 악의 화신 대마왕이 사랑하는 라라를 납치해서 로로가 구하기 위한 여행에 나섰습니다. 퍼즐. 약간 그 북미 계열 스위치 그쪽은, 아니, 스위치 온라인 이런 것도 북미 쪽은 액션 게임에 많이 치중돼 있어서 RPG가 좀 부족한 거는 좀 아쉽긴 한데, 뭐 콘솔 게이머들 취향에 당시에는 좀 액션 게임 쪽이 더 잘 맞았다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요. 글씨를 알아보기가 어려운데 벽돌 때문에. 공주를 구하라는 얘기였고요. 야, 뭐야? Select 버튼 누르니까 죽었는데? 어? 아, 뭐 공격할 수 있는, 아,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구나. 오, 저게 열리기 전까지는 어차피 안 되는구나. 하트를 좀 먹으면서. 아니, 이게 너무 잘 밀려가지고 조금 덜 밀고 싶은데? 됐어. 이렇게? 오! 가리고 있으면 안 보이니까 안 쏘겠지? 막힌 것 같은데요, 이러면? 아, 알 상태로 만든 다음에, 알 상태로 만든 다음에 한 번 더 쏘면 날려버릴 수 있네요. 게임이 근데 쉽지 않네.
생각보다 괜찮은 게임이네요. 오, 로로의 모험. 괜찮은 것 같은데? 젤다 2 링크의 모험. 이거는 나중에 하기로 합시다. 찍먹의 시간이니까 오늘은 닌자 가이덴 클라이맥스 버전 엔딩까지 앞으로 조금. 6-4 직전부터. 오, 오, 모습을 드러내라. 오, 와우. 누구도 날 이길 수 없다. 네 아버지라고 해도 말이냐? 뭐라고? 네 아버지는 죽지 않았다. <laughs> I'm your father. 미국인들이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네요. 닌자도 나오고 I'm your father도 나와. 일본어판이랑 영문판이랑 아마 설정은 똑같겠죠? 그 시나리오는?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skip도 되네요. 당시부터 skip이 된다니. 오, 뭐야? 되감고. 생각보다 안 맞는데? 아니, 피격 판정이 어디 있는 거야? 눈에 있는 건가? 공격을 안 맞고 있어. 눈에 있네요. 아이, 더 이상 안 나가. 아! 아니, 무적 시간이 무슨 게임이 이렇지?
오, 이거지. 엔딩인가 이러면? 아니겠죠? 잠깐만, 이제 뭐가 없는데? 쟤 뭐야, 왜 날라다녀? 어떻게 잡으라고? 보조무기 왜 안 줘요? 나도 무기 달라고. 점프해서 이거 칼로 잡아야 되는 거야? 점프 타이밍을 다 외워야 되네 그러면? 쉽지 않네요. 마계촌 아스타로트 코아페 버전. 근데 진엔딩을 보려면 한 번 더 해야 돼요 어차피. 아! 단검. 단검이 국룰이지. <laughs> 근데 2인, 잠깐만, 2인이 돼? 플레이 인원수 두 명은 뭐지? 2인 플레이 기능이 있었나? 잠깐만요. 이거 게임이 아직 많은데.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빨리빨리. 지금 벌써 25분? 블래스터 마스터 선소프트. 이거는 꽤 나름 마이너하지만 유명한 게임 아니었나? 모르겠다.
아, 맞네, 맞네. 후속작이 스위치로도 나오고 있죠? 이 음악 은근히 유명하죠? 내릴 수도 있고. <laughs> 내려서 싸울 수도 있고. 게임이 은근히, 오. 파워업? 아, 펑. <laughs> 약간 미끄러지는 듯한 차량 조작감은 좀, 아, 에너지, 아, 파워가 이렇게 다시 차는구나. 어. 오! 떨어지면 죽음이거든요? 근데 관성이 좀 너무 많이 작용, 아! 잠깐만, 갑자기 프레임이 드랍되고 있는데? 아, 호! 아. 굉장히 특이하고 또 은근히 인기가 있는 게임이었죠? 안 죽는데? 가까이에서 때리면은 잡았다. 오.
신화. 그렇게 어려운 난도의 게임은 아닌 것 같고요. 아, 밟으면은 파워가 다 떨어지네. 저기서, 잘 알아봤고요. 블래스터 마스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2 북미 기준의 2예요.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메트로이드, 잠깐만, 메트로이드 SP 하나 더 있지 않았어? 하나 더 있었죠. 리들리 버전도, 아, 메트로이드 인기가 이렇게 많아? <laughs> 리들리 버전도 있고 사무스 아란 최종 형태도 있고요. 별의 커비 꿈의 샘 이야기, 커비도 나중에 하기로 할까요? 블래스터 마스터 클라이맥스 버전, 이것도 나중에 할까? 젤다 힘장사 버전. 힘장사?